아, 네, 오늘 비가 오늘 많이 옵니다. 아주 폭우입니다. 폭우. 네, SUV가 기름을 많이 잡아먹죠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뭐 멀리 갈 땐 쓰지 않는데, 네, 오늘 SUV로 나가야 되는데 근데 비가 많이 오네요. 저는 이제 가스 가격이 쌀 때, 기름이 쌀 때 이제 조금 이제 기름통에다가 많이 이렇게 축적해 놓는데 오늘 좀 부어놔야겠습니다. 좀 멀리 나가서. 네, 기름통을 요 플라스틱 백에다가 집어넣어서 잘 쪼매 놓으면 기름 냄새가 안 납니다. 네, 가솔린 냄새가 심하죠. 이게 기화도 잘 되고 그래서 냄새가 아주 오래 보관하면 별로 안 좋고, 저는 보통 아주 쌀 때 통 한 3개가 있는데 각각 꽉 채워 놓으면은 급할 때, 일부러 비쌀 때 기름 넣을 필요도 없고. 네, 이게 5갤런짜리니까 뭐 꽉 안 채워도 대략 한 20 좀 안 됩니다. 20리터. 한 보통 18리터. 보통 꽉 차게 안 하니까. 네, 조금 이제 공간 있게 하죠. 왜냐면 가솔린 기화되고 그러니까. 그러니까 이 정도면 18리터 정도 되기 때문에 적당히 채우면, 네, 이거 넣으면은 뭐 기름이 가장 쌀 때 사고 그랬죠. 작년에 워낙에 뭐 가솔린 값이 튀어오르고 그랬지 않습니까? 근데 오래 보관하는 거는 뭐 권장 안 하고, 봐서 가장 쌌을 때, 그러니까 WTI가 60불 대 할 때, 60 한 5불 정도 할 때. 네. 네, 이거 넣다 보면은 요령이 생깁니다. 네, 예전에 여행 많이 했을 때 SUV 같은 경우는 이제 비상용으로 이런 몇 개 이제 위에다 싣고 다니고 뭐 그랬죠. 안에다 넣으면 냄새가 나기 때문에 비닐로 이렇게 완전히 싸도. 네, 예전에는 참 기름값이 쌌었죠. 갤론당 미국에서 98센트, 99센트, 네, 이럴 때도 많았는데.